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자 다육입니다. 어, 이 아이는 용담이고요. 지금 오늘 어, 이렇게 제가 어, 다육이 한 일에 이렇게 엄청난 큰 분에다가 아주 그냥 어, 아주 굉장히 유명한 아이들, 가을 분위기 나고 이런 아이들을 제가 여기다가 대품들 그리고 아가애들하고 합식을 할 거예요. 자, 스노우, 이 아이는 스노우고요. 앞에 이제 어, 블루스톤도 있고 여기 아래 보면 남천, 그 다음에 여기 다육아가죠 여러분, 팡도 있고요. 자, 이런 아이를 제가 같이 합식을 할 건데, 자, 분들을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아이는 제가 코땡땡 해서 제가 예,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물받이까지 있어요 여러분. 얼마나 큰 대품이냐면 세로가 한 칠십 센티미터에다가 어, 가로가 한 이 미터, 네, 이 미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여러분. 이 아이들은 이제 노지 월동에 좀 놔뒀다가 추워지면 겨울에 예, 제가 이제 실내로 들어갈 거죠. 그리고 중요한 거, 이 분이 너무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. 이렇게 여기 새싹 아가야가 또 보이지만 이렇게 네, 물이 이제 있는지 없는지 요 밑에 물구멍이 있답니다. 이렇게 들어보시면 여기 스펀지도 있죠 여러분. 자, 그리고 오늘 제가 예, 어, 개인 채널 그 방송국에 나오셔서 오늘 촬영을 할 건데요. 굉장히 제품이 나오는 <laughs> 예, 그런 거를 아마도 올려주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아이는 제가 기존에 하던 대로 그대로 지금 이렇게 제가 소개만 하고 있고요. 음, 이 아이는 지금 이름이 뭐냐면 제가 한번 볼까요? 이 아이들 데리고 온 지가 좀 아이스톤. 네, 아이스톤. 이 아이도 큰 분에다 제가 합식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예, 노블이에요 여러분. 제가 적심을 해서 지금 아가애들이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이 아이는 율마인데요. 예, 이 아이는 이제 제가 어, 굉장히 이쁘게 자 이렇게 어, 제가 이제 삽, 삽목을 예, 삽목 내지는 이렇게 이제 어, 분갈이까지 이렇게 다 해줄 거고요. 이 아이는 오늘 손을 안 댈 거예요. 그냥 옆에다 갖다 놨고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이렇게 원예 범용 예, 요런 아이를 써서 이렇게 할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는 어, 국화 하단 뒤인데요. 그리고 이제 앞에 그 큰 분의 에, 상태를 봐서 좀 허전하면 요 아이도 제가 바로 적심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방송국에서 <laughs> 편집자와 감독과 네, 이런 분들이 나오셔갖고 저를 업그레이드 시켜준답니다. 예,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. 자, 그러면 한 오 분 있다가 이제 촬영을 에, 할 거예요. 똑같죠? 뭐 저는 뭐 어디 가겠어요. 자, 그러면 요 아이들을 이 큰 분에다가 합식하는 장면을 여러분, 어, 어, 방송국에 나와서 <laughs> 예, 촬영을 해준, 해 주신다니까 저도 사실 떨리네요, 여러분. 여러분 여기까지 어, 용담을 비롯해 예, 아이스톤까지 해서 제가 멋지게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뵐게요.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. 바이.